예. 사랑하는 우리 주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주일을 맞았습니다. 그렇게 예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의 예배를 비대면으로 오히려 더 잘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한없는 복과 은혜를 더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오늘 예배에 참여하시고 또 주시는 말씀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날 명품이라 불리는 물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명품 좋아하시죠? 예, 남자든 여자든 이 명품, 좋은 물건들, 이름난 물건 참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명품을 그대로 흉내낸, 구별도 잘 하기 힘든 이 짝퉁들이 또 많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어떤 여성분이 명품으로 보이는 가방을 들고 길을 걸어가요. 자, 겉으로 보면 명품 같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명품인지 아니면 흉내낸 짝퉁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구별할 수 있대요. 가다가 갑자기 비가 막 쏟아져요. 우산도 안 들고 왔는데. 그랬을 때 그 들고 있던 가방을 머리에 우산처럼 막 쓰고 다니면 그건 뭘까요? 그건 짝퉁입니다. 예, 맞죠. 근데 그러지 않고 자기는 비에 다 젖을지라도 그 가방만큼은 자기 옷자락으로 품에 꼭 끌어안고 절대 안 젖게 해서 가면, 그러면 그건 진짜 명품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구별할 수 있답니다. 진짜로 비싸고 귀한 명품은 누구나 그렇게 소중하게 자기 몸처럼 아낀다라는 그런 얘기죠. 여러분들은 어떤 명품, 어떤 물건을 좋아하십니까? 여러분이 그 무엇보다 아끼고 소중하는 것, 그게 뭐냐는 얘기죠. 그런 것을 가리켜 보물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그런 보물이 다 있습니다. 한때 이 금광, 땅에서 캐내는 그 금맥, 그게 정말 귀한 보물이었어요. 한때 골드러시라고 해서 그런 금광을 찾아서 온 땅을 파헤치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진짜 그 금맥을 발견하면 이 노다질하면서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파헤치며 그 보물을 자기 것으로 삼았습니다. 땅에서 나는 보물인 거죠. 또 중동 지방에 석유가 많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우리 중동 지방은요, 십구 세기까지만 해도 정말 사막뿐이고 먼지나고 가난한 그런 나라들로만 구성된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이십 세기 들어오면서 그 땅에 상당량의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는 게 밝혀지면서 대박이 터진 겁니다.
그 땅의 석유 생산과 공급이 세계 경제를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중요 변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그 석유가 땅에 감춰져 있었던 보물이었다라는 것이죠. 요즘 시대의 보물은 뭐겠습니까? 요즘은요, 옛날처럼 굳이 땅속을 파헤치지 않아도 됩니다. 요즘의 보물은 이런 거예요. 사람들 머릿속에 보물이 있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좋은 기획 상품, 사업 아이템, 기가 막히고 기발한 그런 생각이나 고귀한 사상, 이런 것들을 잘 끄집어내기만 하면 그게 또 대박 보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부자가 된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빌 게이츠라든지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또 영국의 조앤 롤링 같은 여류 작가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작품인 해리포터 시리즈를 써서 대박이 났습니다. 이렇게 창의력이라는 값진 보물을 머릿속에서 예, 끄집어내는 그런 시대가 된 것이죠. 이런 보물이 하나라도 내게 있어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절대 함부로 다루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대 남에게 그냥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자기 소유로 딱 테두리를 치고요. No touch. 경계를 딱 확실히 합니다. 특허권, 저작권 이런 것들로 철저하게 사유화하고 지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보물이니까요. 소중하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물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 보물은요, 좀 다릅니다. 땅의 보물도 아니에요. 우리 머릿속에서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보물도 아닙니다. 어떤 보물일까요? 십구 절에 보시면 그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하신 그런 보물이에요. 땅에 쌓을 수 없는 보물이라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보물이 아닌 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이 땅에 있는 것이 너희의 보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지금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 보면 이 땅의 것들을 얼마나 보물로 여기고 끌어모으고 막 쌓아두는지 정말 못 말릴 지경입니다. 그래서 이런 유머가 있어요. 어떤 부자가 평생에 걸쳐서 모은 재산을 다 이 금덩어리로, 금괴로 바꾸어서 막 끌어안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죽을 때가 된 거예요. 곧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모아두고 애지중지하던 그 보물들, 그 금덩어리, 금괴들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거 두고 가려니까 예, 못 죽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언을 합니다. 내가 죽거들랑 예, 그 큰 여행용 가방에다가 금괴 잔뜩 한 가방 만들어가지고 같이 묻어달라고. 천국 갈 때도 꼭 들고 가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이 죽었고 그 유언대로 했습니다. 여행용 큰 트렁크에다가 금괴를 잔뜩 실어가지고 넣어가지고는 묻어줬어요. 그렇게 예, 금괴 가방을 들고 천국 문 앞에 섰습니다. 이게 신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유머니까 그냥 그렇다 치고 들어주십시오. 자, 그렇게 그 가방 들고 천국 문 앞에 딱 섰는데 문 앞에서 담당 천사한테 제지를 당한 거예요. 그리고는 그 가방을 꺼내 열어보더니 이 천사가 이러는 거예요. 아니, 이 양반이 쓸데없이 천국 도로 포장 바닥재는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왔어? 다 버려. 이 땅에서나 그게 보물이지. 천국에서는 흔한 도로 포장재일 뿐이라는 거예요. 천국의 집을 바르고 벽지를 바르고 천국의 욕실에 타일을 바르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흔한 그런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바쳐서 거기에 목매달려 산다면 그게 얼마나 허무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까? 그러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 땅의 것들이 너희의 궁극적인 보물이 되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선 이 땅 위의 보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땅 위의 보물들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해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좀이나 동록이 생기고 그것도 아니면 도둑이 빼앗아 갑니다. 여기서 좀이라는 것은 이 직물이나 나무 등을 갉아먹는, 상하게 하는 그런 벌레, 좀벌레, 그걸 말하는 거예요. 또 동록이라는 것은 금속에 녹이 스는 현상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이 땅에서는 이렇게 변질되고 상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면 나쁜 사람이 훔쳐가거나 사기쳐서 빼앗아 갑니다. 과거 독재 정권들의 몰락 장면들을 보시면 다 똑같아요. 다 이렇, 이렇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잘 나갈 때는 이 땅의 것들 가지고 떵떵거리고 자랑하며 그렇게 살아요. 그러다가 오래 못 갑니다. 허무하게 쫓겨납니다. 근데 쫓겨나가고 나면 반드시 부정축재로 모아놓았던 그런 보물 창고가 발견이 돼요. 근데 아무리 꼭꼭 숨겨놔도 감춰놔도 반드시 다 찾아내더라는 거예요. 다 찾아내서 그걸 뺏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모두들 땅에다가 더 많이 더 많이 쌓아두려고 합니다. 벌레가 생기고 다 썩어나는데 냄새가 나는데 쟁탈전이 벌어져서 다들 불행해지는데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땅에다가 자꾸 쌓으려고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보물은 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결국에는 사라질 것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땅에 있는 것들을 궁극의 보물로 삼지 말라, 그렇게 강조하십니다. 물론 이 세상에 좋은 것들도 다 가치가 있습니다. 소중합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려면 정말 돈도 필요하고요, 지식도 필요하고 중요하고 명예와 권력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인격과 존재 자체를 바꾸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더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것 아니다라는 말씀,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님의 말씀은 땅에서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전혀 쓸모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잘 사용하고 이용해야 할 물건일 뿐, 그것들을 궁극적인 보물로 생각해서 가득가득 땅에다가 쟁여놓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은요, 이 세상에서만 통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한국 돈은요, 우리 한국 대한민국에서만 통하는 돈이에요. 여러분, 세종대왕 신사임당 좋아하시죠? 근데 그분들은 우리, 우리나라에서만 예, 떠받들림 받는 분들이에요. 외국 가면 소용없습니다. 외국 나가면 다 그 나라 돈으로 환전을 해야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이 세상의 것들만 잔뜩 움켜쥐고 끝까지 가져가 봐야 저 위에서는 아무 소용없습니다. 도로 포장재 왜 가져왔냐고 혼나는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정말 이 세상에서의 삶만이 우리 인생의 전부라면, 정말 죽음 이후에 내세가 전혀 없다면, 그러면 예수님 말씀대로 그대로 다 하다가는 안 되겠죠. 큰일 나겠죠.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에 좋은 것들 땅에다가 다 쌓아놓고 다 쓰고 다 누려야 되겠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삶이 반드시 저 위에서 펼쳐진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땅에서 쌓아놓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음 세상에서 더 궁극적으로 영원히 살 그 준비를 잘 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늘에 쌓아둬 보십시오. 잃어버릴 일이 없어요. 뺏길 일이 없어요. 좀벌레가 갉아먹을 수도 없고 녹도 쓸지 않습니다. 도둑이나 사기꾼에게 빼앗길 일 없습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때만 영원히 진짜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영원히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하늘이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의 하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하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라. 이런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보물은 하나님 그 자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 만드신 분이시고, 그런 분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한마디로 영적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짜 보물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좋은 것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해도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모르거나 그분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 아버지를 알고 그분과의 관계가 아주 친밀해야, 그래야 진짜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살게 되고 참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아버지와의 관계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보물은 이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친밀한 관계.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내 인생이야말로 진짜 우리의 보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보물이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야말로 엄청난 보물인 거예요. 주옥 같은 말씀이 우리 믿음을 더 크게 하고 우리 존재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게만 되면 하늘의 복이 차곡차곡 쌓이는 거예요. 하늘의 복이 차곡차곡 쌓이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필요할 때 언제든 그 복이 또 쏟아져 우리에게 내리는 거예요. 그 복 덮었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부터, 내 존재부터 보물이 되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땅에 다른 뭐 좋은 것들도 여러 가지 것들도 더 보물스럽게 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나부터 보물이 되면 내게 주어진 물질, 돈 이거 더 값어치 있게 잘 사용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 위에 더 멋지게 보물처럼 쓸 수 있습니다. 또 내 자체가 보물이 되면 내게 주신 지식도 바로 사용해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일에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권력도 올바르게 사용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세상 사람들은요, 보물을 다 썩히고 있습니다. 다 땅에다가 쌓아두고 그리고 자기 엉덩이로 다 깔고 앉아 있어요. 예. 집, 집에다 투자해서 좋은 집 사서는 그 집에 그냥 깔고 앉아 있어요. 학벌을 깔고 앉아 있어요. 권력을 깔고 앉아 있습니다. 이건 보물을 바로 사용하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좋은, 좋은 것들을 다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것들을 보물답게 잘 사용하라고 쓰라고 좀 주신 것인데 안 써요. 그냥 감추어 놓고 숨겨놓고 묻어두고 쌓아두고 그 위에 깔고 앉아 있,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 썩어나는 거예요. 썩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러면 보물이 못 되는 겁니다. 명품이 못 되는 겁니다. 잘 쓰여지고 사용될 때에 보물이 보물이고 잘 사용될 때의 명품이 비, 빛이 나는 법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내 마음도 있다. 정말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 마음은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보물이라고 생각하는 그곳에 다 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마음 가는 곳에 내 눈길도 따라가고 내 몸도 따라가고 돈도 그것을 위해 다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내가 무엇을 위해 더 많은 시간과 생각과 투자를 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면 내가 진짜 보물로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땅의 보물에 너무 집착하고 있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땅의 보물을 지금 깔고 앉아서 썩히고 있는 중인 거예요. 더 부패하게 하고 냄새나게 하고 오히려 더 어두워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어두워지면 안 됩니다. 보물, 잘못된 보물에 우리의 눈이 시력을 상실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 얘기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눈이 몸의 등불이랍니다. 정말 우리 눈이 어두우면요, 잘 못 봅니다. 눈으로 빛이 안 들어오니까 세상이 다 어두운 거예요. 그렇게 되면 소중한 우리 몸도 못 지킵니다. 이게 왜요? 안 보이니까 다니면서 막 여기저기 부딪히고 막 걸려서 넘어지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눈이 나빠지면 온몸이 다 상하게 되는 게 맞아요. 우리의 영의 눈이 감추어져 있고 어두워져 있으면, 잘못된 보물 앞에 엎어지게 되면 더 어두워지고 더 우리 몸과 마음이 다 망가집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눈에 반드시 주님의 빛이 들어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빛이 내 눈을 번쩍 뜨이게 할 때에 밝게 보고 제대로 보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그분도 정확하게 똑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주인만을 올바르게 섬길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네, 보통 주인이라고 하면 어떤 존재입니까? 주인. 주인은 아랫사람에게 일을 시키고 또 그뿐이 아니죠. 그 아랫사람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주고 그 삶까지 책임져주는 존재가 주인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 주인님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이 말은 우리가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의 도움과 공급하심으로 잘 살 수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 아니면 돈, 둘 중 하나다. 이렇게 딱 깨놓고 얘기하면 이게 정말 핵심을 찌르는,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요, 진짜 돈 아니면 하나님 둘 중 하나를 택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뭐 자꾸 돌려서 고상하게 얘기하죠. 막 복잡하게 얘기하죠. 근데 그런 거 다 격가지 떼고 핵심 요약해서 딱 물어보면 딱 이거예요. 이 둘 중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인이라는 개념 자체가요, 그 단어 안에 한 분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주인이라고 하면 한 분, 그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인은 둘일 수가 없어요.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아유, 나는요, 아이, 두 주인을 동시에 잘 섬기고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는 분이 계시면 붙잡아 놓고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그래요? 그러면 그 두 주인이 동시에 지금 당장 와! 이러면 어떡할래요? 예, 그러면 누, 누구한테 갈래요? 예, 돈 앞에 갈래요? 하나님 앞에 갈래요? 동시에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고 권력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려면 반드시 하나님 한 분만을 주인으로 섬겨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우리 하나님 한 분만을 주님으로 받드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맘몬, 돈을 주인으로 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려고 해보십시오. 내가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합니다. 정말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우울증과 정신질환에 많이 걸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한번 살아가 보십시오. 이런 모든 고통에서 아픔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나 자신이 보물이 되고 내 삶 자체가 명품이 되는 길도 우리 예수님만을 유일한 주님으로 모시는 그 방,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받듭시다. 아멘. 앞에서 명품 이야기 잠깐 했습니다. 네, 비바람 속에서도 내 머리에 이렇게 쓰지 않고 정말 내 품 안에 고이 간직할 명품, 옷자락으로 꼭 여미며 소중히 이고 가야 할 것이 진짜 명품이라고 했는데, 그 명품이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 나라 복음이요 또 하나님 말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내 몸은 이 세상 비바람에 온통 다 젖어들지라도 그 소중한 내가 간직한 그 명품만은 정말 꼭 품에 안고서 세상 비바람 속을 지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복이 넘쳐납니다. 하늘에 쌓아둔 복이 이 땅에 살아가는 내게 계속 쏟아져 내릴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진짜 명품 인생으로, 물건이 명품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명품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런 명품 인생으로 살아갔던 한 사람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십구일 발명의 날이었어요.
이천십사 년 발명의 날에 발명왕으로 선정돼서 상을 타신 분이 국립농업과학원 한귀정 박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뭘 발명했냐 그러면요, 천육백 번이나 실패를 겪은 후에 발명, 개발한 것이 굳지 않는 떡을 개발하셨대요. 떡인데 굳지 않는 떡. <laughs> 저도 잘 모르는데 첨가제나 화학물질 이런 걸 일철 사용하지 않고 전통적인 기계와 그 방법만을 사용해서 정말 이 굳지 않는 떡을 개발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발명으로 생기는 경제 효과가 일 년에 일조 사천억이 될 정도로 엄청난 그런 이제 발명이었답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막 벌떼처럼 찾아와가지고 이 기술을 팔라고 사려고 한 박사님한테 찾아왔대요. 그런데 박사님이 다 거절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술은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함께 나눠 가져야 할 소중한 보물, 기술이기 때문에 팔지 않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는 그 모든 그 수익과 이익들을 고스란히 사회로 다 환원했다고 합니다. 한귀정 박사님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아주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는데요. 굳지 않는 떡을 고안할 수 있었던 것이 생명의 산떡이신 예수님에게서 영감을 얻었기 때문에 자기가 기도하고 개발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데에 작은 보탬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전혀 사익을 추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작은 소망이 있다면 이 떡이 교회 성찬식 때에 많이 사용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를 한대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야말로 명품 중에 명품 인생 아니겠습니까? 이야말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않고 자기 엉덩이 밑에 깔지 않고 하늘에 쌓고 있는 그런 귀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삶을 명품되게 더 가치 있게 보물되게 만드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의 보물을 쌓아서 여러분 자체가 보물이 되시고 명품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귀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며 이 말씀 붙들고 정말 보물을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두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땅에다가 자꾸만 축적하고 쌓아두고 그래서 부패하고 냄새나고 덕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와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된 인격, 우리 존재 자체가 보물과 같은 삶으로 변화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현교회 성도님들이 모두 이렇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명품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